사업 일정 그리고 지원 방법 등에 대해서는 앞서서 처음 인사드렸던 저희 사업을 담당하시는 김찬미 매니저님께서 자세한 설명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처음에 인사드렸던 김찬미 매니저입니다. 일단 저희 사업 정식 명칭은 2023 디지털 전환 위한 지역사회복지관 IT인프라 지원 사업이고요. 신청 기간은 1월 30일부터 2월 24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이 되고 운영은 1월부터 7월까지로 약 7개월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은 전국 소재 지역사회복지관이고 지원 내용은 이제 지원비가 이제 245만 원 각 단체에게 지급될 예정이고 그리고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이 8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운영기관은 하나금융나눔재단과 비영리 IT지원센터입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사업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업 일정 같은 경우는 사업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접수가 2월 24일까지 마감 예정이고요. 그리고 심사를 약 한 달간 진행하고 3월 22일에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선정된 기관을 대상으로 구매하고자 하시는 그 IT 기기들에 대한 자문이 진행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사업비를 받으신 후에 구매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선정되신 단체들을 대상으로 그 교육에 대한 수요 조사를 진행하고 저희가 이제 그 교육에 대해서 운영을 약 한 4개월, 3, 4개월 정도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7월 말 정도에 결과와 정산 보고가 있고요. 그리고 7월 28일에는 성과 공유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원 대상은 전국 소재 사회복지관입니다. 종합사회복지관, 단종복지관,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아동복지관 등 사회복지관이라고 할 수 있는 기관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제외하는 대상들이 있는데요. 2021년도에 저희 사업에 선정되어서 지원금을 받으셨던 복지관, 그리고 2022년에 지원받으셨던 복지관은 제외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관이 아닌 사회복지법인이나 사회복지시설, 사회복지기관 등은 여기에 나와 있는 <laughs> 예에 해당하시는 기관들에서는 안타깝지만 지원 대상에는 해당되시지 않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내용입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IT 인프라 구축 지원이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245만 원으로 총 36개 기관을 선정하여 각 단체에게 245만 원씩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원금은 IT 기기 구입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유의하실 부분은 선정되신 이후에 그냥 구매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매를 원하시는 그 IT 기기 리스트를 저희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조율하신 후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최종 확정된 그 IT 인프라 기기들은 복지관에서 직접 구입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복지관을 선정할 때 지역 간의 균등 배분을 위해서 좀 고르게 배분되도록 지역적인 부분도 고려하여서 선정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원하는 것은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입니다. 사전에 수요조사를 진행하게 되고요. 그 수요조사 결과와 IT 트렌드를 반영하여서 저희가 기획을 하고 비대면 온라인으로 총 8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역량 강화 교육은요, 그 선정되신 복지관을 대상으로 의무 참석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담당하신 분도 의무이시지만 그 외에 혹시 그 각 기관에서 같이 듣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함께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에 참여하신 분께는 교육 후에 그 출석 확인을 통해서 교육 확인증이 발급됩니다. 네, 선정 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류 접수는 2월 24일이고요. 그때 마감을 한 후에 서류 심사 한 달 정도를 진행하고 3월 22일에 최종 선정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면접 심사나 2차 서류 심사는 진행하는 것이 없고 1차 서류 심사로 선정 과정은 진행됩니다. 심사 기준은 일단 시급성과 그리고 활동 전환 가능성, 적합성 등 이렇게 총 세 가지 항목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준을 살펴보시고 신청서에도 본 어떤 심사 기준에 잘 반영해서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신청은 본 링크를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들어가면은 어떤 그런 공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하나씩 잘 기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사업 신청서와 그 여러 가지 필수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반드시 첨부하시고 꼭 마지막에 제출하기까지 버튼 눌러주셔야 합니다.